감사합니다. 우리 창대교회 중직자 렘넌트도 모든 성도들 직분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이것을 바르게 알고 누리게 해 주셔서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 앞에 일평생 쓰임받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갈 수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 이사야는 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복음을 받았는데 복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안 복음을 바르게 알았어요. 바르게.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님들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복음을 정확하게 바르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고 복음을 바르게 알고 이 이사야는 복음이 뭔지를 알았어요. 복음은 뭐냐? 모든 문제를 완전히 영원히 해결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coughs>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서로 한번 따져보자. 너희 죄가 주홍 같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 죄를 눈보다 더 희게, 마침 눈이 왔잖아요 오늘. 그 눈보다 더, 더 희게 해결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알고 정확하게 알면은 내 모든 원죄뿐 아니라 자범죄, 우상숭배죄 모든 죄를 끝났다는 걸 알아요. 이걸 알았어요. 알고 나니까 또 이사야 선지자는 뭘 알았냐면은 모든 사단의 권세에서 사단에 속아서 전부 사람들이 복음을 놓치니까 스스로 속고 마귀에게 유혹을 받아서 속아서 그래서 포로가 됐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럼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가장 큰 축복인 복음을 주신데 이걸 놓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해방됐어요. 이걸 놓치니까 이스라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지금 포로가 왔다 이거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모든 것에서 해방받았다. 복음을 아니까. 죄, 이건 모든 것이라는 뭐죠? 죄와 저주와 사단과 운명과 여기에서 완전히 끝났구나. 이걸 얘기 알았어요. 그런데 복음을 알면은 그거예요. 그러면서 뭐를 알았냐면은 이 정도가 아니고 이사야는 이 복음은 모든 것이다. 이걸 알았어요. 복음은 모든 거라는 걸 알았어요. 또 완, 왜 모든 거냐? 완전한, 완전하기 때문에 복음은 이거를 알, 알게 된 거예요. 복음은 완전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고 완전하니까 복음 하나만 가지면은 충분하다. 충분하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거를 끝난 게 아니에요. 복음은 뭐를 알았죠? 영원한 거다. 없어지지 않는 거다. 이거를 딱 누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이 누가 이사야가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이거 이 안에서 계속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뭐를 보여주셨냐면은 천국의 비밀, 하늘나라의 비밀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보좌가 있는데 막 천군 천사가 움직이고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이거를 보고 나니까 누가? 이 이걸 보고 나니까 이 지금 바벨론도 보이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보이는 거예요, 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사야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까? 너무 안타깝고 축복을 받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의 종이 되고 있으니까 기쁩니까? 슬픕니까? 너무 안타깝고 슬픈 거예요. 이 구원을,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세계 복음화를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축복을 놓치니까 너무 안타깝고 너무 안타깝도 못해서 너무 억울하고 너무 슬픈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평생 동안을 뭘 입었다고 하죠? 굵은 베옷. 이게 막 제일 슬픈 일을 당한 사람이 부모가 죽었을 때에 베옷을 입잖아요. 그게 이제 이렇게 역사적으로 전통으로 내려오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천국 비밀을 알고 나니까 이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세상이. 세상이 보이는 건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도 구원을 모르고 전부 육신, 나 중심, 물질 중심, 돈만 준다 그러면은 돈 벌려고 하면은 뭐 하나님이고 예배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막 이러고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나 중심, 육신 중심, 물질 중심, 세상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랬는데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 이사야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자, 하나님의 은혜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복음을 여러분들이 가진 게 아니고 교회로 불러내서 교회 오게 하나님이 하셔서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을 믿게 하신 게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때에 이 신앙 고백을, 이게 우리가 날마다 하잖아요. 신앙 고백을 날마다 하는데 이걸 진짜 알면은 뭐냐? 주님이 뭐라고 그랬죠? 내가 내 교회를 세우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마. 이 말은 여러분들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몸을 성전 삼고 여러분들 안에 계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항상 동행하고 계시고 항상 함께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보면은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다 가지신 이 그리스도가 항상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사야처럼 이렇게 축복을 누리려면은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똑같은 복음을 받았는데 그러면은 이 축복을 누리려면 뭐냐? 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어디로 갔죠? 자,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변화산으로 데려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보고 듣고 배운 거 내가 이거 내가 생각 나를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만 남으면 돼요? 여러분들 생각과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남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뭘 우리 생각에는 뭐가 남죠? 사람이 기준이 남아요. 여러분들 생각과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모든 거는 일이 먼저예요. 일이. 돈이 먼저예요.
그렇잖아요? 건강이 먼저예요. 내 육신이 문제예요. 먼저요. 이러니까 구원 받아놓고도 뭐의 포로가 되느냐? 돈의 포로가 되고 사람의 포로가 되고 노예의 포로가 되고, 그러니까 뭐 세상에, 세상 노예, 이게 마귀에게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하나님 말씀 듣는 데 관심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단에게 완전히 눌리게 되고 잡히게 되고 고통을 받는 거예요. 이게 안타까워 슬퍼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누구만 남아야 돼요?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에, 생각, 마음에 누구만 남아야 돼요? 그리스도 대신 예수만 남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이렇게 될 때에 이거를 보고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걸 보고 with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중심은 나고 육신이고 물질이고 세상이고 전부 이런데 말로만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러니까 구원받아 놓고도 비참하게 자꾸 불신자보다 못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빨리 이걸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니까 하나님, 여러분 이렇게만 되면 여러분들이 뭐를 줘? 이사야에게 말씀 주신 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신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복음의 비밀을 바르게 복음 속에서 복음을 누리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뭐를 주신다? 여러분들 전도 대상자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중직자들이 우리 교회에 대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딱 주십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는 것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보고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밤낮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는 걸 가지고 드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꿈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만 해서 복음을 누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은 걸 하나님의 절대 계획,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그걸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밤낮으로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이 내가 이제 여기서 저기 다른 사람은 잘 모르겠고 한나는 지금 유치원에서 그 위에 있는 사람 원장이 시켰던 아니면 잘 모르겠는데 부장이 시켰던 그 얘기를 내일 예를 들어서 어 월요일 날 아이들에게 같이 가, 가르쳐 줘야 될 이 계획서를 다 짜가지고 와라 이러면은 한나 생각 속에는 뭐가, 뭐만 남아있죠?
뭐 집에 오나 교회 오나 그 계획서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그걸 그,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원장이 하든 선생이 하든 계획서만 딱 그거 짜와라 그러면은 한나 생각이 뭐냐? 아, 이거는 위에 사람 짓이니까 이거 안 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그래, 잘 하든 못 하든 늘 그 생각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십사라고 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얘기를 들어도 이거는 막 들을 때도 잘 안 듣고 전혀 생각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렇단 말이에요. 한나 그렇다는 게 아니고 들을 때도 잘 안 듣고 또 듣고 나서도 그냥 또 딴 거로 붙잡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누굴 붙잡는 거예요? 모세도 사라지고 누구도 사라져? 엘리야도 사라지고 누구만 남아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순서를 바꾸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만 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원장이 얘기했던, 사장이 얘기했던, 어떤 위의 사람이 얘기했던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돼서 그걸 가야 되는데 예수는 그냥 한 개도 생각도 안 하고 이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신 꿈, 하나님이 주신 이미지, 하나님이 주시는 작품, 이거는 절대로 이룰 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죠? 씨브이디아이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 안에서 완전한 복음, 충분한 복음, 영원한 복음, 모든 것인 복음을 이 속에서 이걸 누리고, 이게 중심, 이걸 누리면서 유치원에서 원장님이 하는 말씀을 이, 이걸 누리면서 그걸 해야 되는데, 복음은 전혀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그러니까 불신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어려움이 더 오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사야는 이거를 완전히 이거를 누렸다니까. 하늘의 비밀을 누렸다니까. 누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지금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했는데 더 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죠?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아니 포로가 돼서 망했는데 더 망할 것이래요.
그럼 얼마나 더 망해야 되냐 이 말이요. 이 비밀을 하나님 말씀으로 주셨어요. 그러나 뭐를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그루터기는 남아있을 것이다. 이게 뭐라고요? 렘넌트예요. 렘넌트들이 여러분들이 세상 따라가고 이 중심이 복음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처럼 나 중심, 육신 중심, 물질 중심에서 지금 그렇게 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 안타까워요? 안타깝지 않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할 때 안 듣고 막 딴 생각하고 있을 때 막 속이 너무 아픈 거예요. 답답해지고 막 속이 답답해서 그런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중심에 전지전능하신 성삼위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는데 늘 내, 내 생각으로 내 이걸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요? 실패할 거 딱 보이는데 안 될 걸 보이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복음으로 각인이 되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렘넌트예요. 이리 살아가는 게 뭐라고요? 숨은 전도자고 여러분들 보고 그루터기라고 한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요? 그루터기란 말은 여러분의 뿌리가, 여러분의 뿌리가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근본이 그리스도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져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반드시 뭐요? 또 보세요. 뭐라고 얘기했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하나님이 오셔서 함께 하시는데 끝났다. 그 하나님이 누구냐? 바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한 아기한테 이름은 기묘자의 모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어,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변해도 보세요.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육 절에서 오늘 팔 절을 읽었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왜 그렇죠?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권민석 집사 이걸 꼭 붙드세요. 이거 안 붙들어요. 내가 보니까. 조호진 집사 이거 딱 붙드시라니까 안 붙들고 있다니까. 그냥 아멘은 하고 막 하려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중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모든 거를 보고 듣고 생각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낮에 열한 시 예배도 열 시 반 예배도 뭘 하는 거죠? 모든 시작을 뭘로 하라?
지난주에는 뭐죠? 믿음으로 하라. 말씀으로 하라 이 말이에요. 복음으로 하라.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돼요. 요거 하나만 나오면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 아, 알아들으십니까? 그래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이거 사람을 비유한 거예요. 풀도 풀처럼 인간이 똑같다. 그 여러분들이 보세요. 우리 한나가 막 여기 꽃을 얼마나 잘 가꾸는지 몰라요. 신문에 지금 뭐요? 자, 가을이 되고 꽃이 피고 있다가 이제 겨울이 되니까 그냥 놔두면 어떻게 해요? 얼어 죽어요. 그걸 보호해야 되는 것처럼. 말씀을 여러분들이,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말씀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에 누구든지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안 보이는 하나님 말씀으로 새 힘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꼭 이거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내가 뭐 역, 약, 약하다, 나는 배경도 없다, 배운 것도 없다, 아는 것도 없다. 이게 전부 뭐예요? 불신자들 하는 소리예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복음을 누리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이 뭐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 하나님의 힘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시간이 이제 뭐 이제 삼십 분이 다 돼 가니까 이걸 끝내야 되겠죠. 자, 영원한 것이 뭐가 영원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거예요. 다 바뀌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바뀌어져요. 지금 막 컴퓨터가 막 뭐 난리가 치죠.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의사가 뭐 평생 뭐 의사 되려고 난리 치잖아요. 앞으로 의사도 겨, 의사들도 취직하려고 먹고 살려고 발버둥 치는 시간이, 시대가 온단 말이에요. 왜? 다 변한다 이 말이에요. 알아들으십니까? 판사도 그렇게 공부하고 다 판사도 별로 필요 없는 때가 시대가 온다니까. 자, 영원한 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잠시 있는 것, 의인이 어려움을 당해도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아도 악인이 승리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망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영원한 멸망, 사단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렇게 보면서 우상 숭배하는 사람 보면은 자기만 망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망하게 만드는 걸, 이거를 볼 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자, 영혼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은 뭐가 있다? 두 번째, 능력이 있어요. 그 이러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고 붙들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왜? 말씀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능력. 그 다음에 뭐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신다. 자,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룬다는 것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인이 뭐 만져? 말씀 들어야지. 자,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아라. 여러분들이 과거 자꾸 여러분들이 어? 누가 언제 누가 나에게 어떻게 했지 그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 그건 마귀가 자꾸 갖다 여러분들이 섭섭하게 낙심하게 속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언제 언니가 언제 그랬지. 그래 싸우는 거 보면 꼭 뭐죠? 영적 문제 많은 사람은 옛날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 얘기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그래야지 새 일을 주시죠. 새 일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냐? 사막에서 강을 내고 광야에서 길을 낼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이사야서 어디에 있죠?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있습니다. 광야에, 그렇죠? 여기 나와 있죠? 사십삼 장 이십 절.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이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이 누리는 걸 보고 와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걸 보고 뭐 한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창대교회 중직자들을, 렘넌트들을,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받은 말씀으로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은 하나님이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